자, 구십칠 번부터 백사 번까지 한번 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십칠 번 볼게요. 어, 엑스와이, 에이비가 양수고 엑스와이가 다음과 같을 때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소값을 물어봤어. 그러면은 뭐 x 대신에 이에이 더하기 b분의 삼을 넣고 y제곱 대신에 이비 더하기 a분의 삼을 넣은 다음에 계산을 해보면 되겠지. 그러면 전개 하나씩 한다. 그러면 사에이제곱 더하기 b분의 육 십이에이 더하기 b제곱분의 구 더하기 그 다음에 사비제곱 더하기 a분의 십이비 더하기 a제곱분의 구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겠지. 그렇다면은 요 여섯 개의 항을 좀 자리를 내 마음대로 바꿔줄게. 그러면은 사에이제곱이랑 a제곱분의 구 따로, 그 다음에 사비제곱이랑 b제곱분의 구 따로, 마지막에 나머지 두 항은 이렇게 연달아 붙여볼 거야. 그러면 머릿속으로 떠올려봤을 때 요 두 항의 곱은 약분돼서 삼십육이 될 거고, 여기도 곱이 삼십육이 될 거고, 이쪽도 곱이 다 약분돼서 이십, 뭐야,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가 나올 거 아니겠니? 그러면은 음, 왼쪽 항 하나, 오, 여기 가운데 항 하나, 그 다음 여기 항 하나 해가지고 이 세 개의 항을 모두 산술기하를 써보는 거야. 이해감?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? 는 첫 번째 거 쓰시면 이 루트 사에이제곱 더하기, 아니 곱하기죠. 곱하기 에이제곱분의 구 이렇게 정리될 거고, 두 번째 것도 계산하시면 작거나 같다 이 루트 사비제곱 곱하기 비제곱분의 구 이렇게 될 거고, 마지막 항도 이 루트 작거나 같다에 뭐야 비분의 십이에이 곱하기 에이분의 십이비 이런 식으로 될 테니까 약분돼서 최소값 십이에 여기도 약분돼서 최소값 십이에 여긴 약분되면은 십이에다가 이를 곱해주니까 이십사 이런 식으로 야, 야, 뭐야 약분이 되겠죠? 그래서 최소값은 이 세 개 항을 모두 더하면 되니까 사십팔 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. 최소값은 사십팔이야. 그런데 그때의 에이비 값을 물어봤지. 그러면 우린 현재 산술기하를 총 몇 번 썼어? 세 번 썼어. 그러면 그 세 개 쓴 것 중에 이 두 세트를 가져와서 에이비 값을 한번 구해볼게. 보시면 일단 어, 색깔 좀 바꿔서 넣읍시다. 사에이제곱 더하기 에이제곱분의 구, 얘가 최소 십이였어. 여기 계산해 놨죠? 그러면 등호 성립 조건 최소일 때, 그러니까 는 십이일 때 조건 뭐야 등호 성립 조건이 어떻게 되냐는 거야. 우리는 여 사 에이 제곱을 하나, a제곱분의 구를 다 하나 해가지고 두 놈 가지고 등호 성립 조건을 쓴 거죠. 아니, 아니 산술기하 정리를 쓴 거죠. 그러면 등호 성립 조건은 어떻게 되냐? 둘이 어떨 때? 같을 때 라고 보면 된다는 거고, 그러면 십이라는 숫자를 각각 반씩 나눠주면 된다라는 얘기야. 그러면 사 에이 제곱이 몇일 때? 육일 때 최소라는 거고, 그럼 a제곱이 몇일 때? 이분의 삼일 때 최소라는 얘기겠네요. 그러면 오케이, a 값은 여기 분명 a는 양수라고 조건에 적혀 있으니까 루트 이분의 삼이 될 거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. 맞죠? 그럼 이때 지금 이번 두 번째로 b에 관한 b에다가 뭐야 산술기하 쓴 것도 한번 생각해 볼게. 그러면 사 비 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구의 최소값이 십이였는데 이거의 등호 성립 조건이 성립할, 성립하기 위해서는 양쪽 놈이 서로 같으면 된다. 그러면 십이를 반씩 나눠주면 되므로 똑같이 사 비 제곱이 구면 되고요. 그러면은 b값은 이분의 삼이 나오, 뭐야 사 비 제곱이 육이죠. 육이 되면 되는 거고, 그럼 b제곱이 이분의 삼, 결국 b가 루트 이분의 삼이면은 성립이 된다라는 거야. 최소, 정, 뭐야, 그 최소값이. 오케이. 그러면은 우리는 a랑 b가 각각 루트 이분의 삼일 때, 루트 이분의 삼일 때 최소가 된다는 걸 알아냈으니 이제 답만 내면 되죠. 알파랑 베타랑 감마를 곱하면 되니까 정답은 사십팔 곱하기 루트 이분의 삼 두 번 곱하면은 근호가 벗겨지겠지. 그러면 이분의 삼만 곱하면 되고 정답은 뭐다? 칠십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오케이, 넘어갈게요. 자, 구십팔 번이에요. 다음과 같은 이 차 방정식이 허근을 가진답니다. 그럼 판별식을 쓸 때 음수가 나온다고 하면 되겠죠? 그러면 공식 써보면 사 마이너스 이가 음수다 라고 하면 되니까 a는 이보다 크다 라는 조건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때 a 더하기 a 빼기 이분의 일 의 최소값을 구하세요. 그리고 그때 a 값 찾으면 되는데, 얘들아, 암튼 이게 서로 뭔가 역수관계인 것 같으니까 한번 곱해볼까요? 곱해보면 a 곱하기 a 빼기 이분의 일? 어 뭐야, 이거는 숫자로 뭔가 딱 정해져서 나오지가 않네. 그러면은 산술기하는 안 쓰는 게 좋아요. 어느 때? 딱 이 두 형태만 가지고는 안 쓰는 게 좋아. 웬만하면 변형시켜서 약 뭐야 둘이 곱 변형시킨 다음에 서로 곱해서 상수 숫자가 나오게 하면 베스트란 말이야. 그럼 어떻게 변형시킬 건지는 잘 보고 배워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지금 분모가 a 빼기 이지. 그러면 내가 A 그 다음에 A 빼기 이분의 일 이렇게 더해져 있는데 A 옆에다가 빼기 이 더하기 이를 이렇게 추가로 붙어주, 붙여줄게. 그럼 봅시다. 요식 이거 더하기 이건데 요식은 이 더하기 A 빼기 이 더하기 A 빼기 이분의 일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지. 그런데 요때 A는 이보다 크기 때문에 A 빼기 이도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, 그 얘기인 즉슨 A 빼기 이랑 A 빼기 이분의 일 모두 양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. 그렇다면 오케이, 둘은 곱하면 일로 상수가 뭐야 숫자가 나올 거잖아. 그러면은 아, 요 식의 최소값은 요 이를 추가로 붙였으면 이 더하기 이 루트 A 더하기 허허 A 빼기 이 곱하기 A 빼기 이분의 일 이라는 최소값을 가질 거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. 그러면 이 더하기 여기 약분될 테니까 루트 이는 그냥 일이랑 같죠? 그래서 최소값은 이 곱하기 일이랑 같고 전체 최소값은 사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영은 사야. 그러면 이제 m은 찾았고 이때의 a 값을 물어보네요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산술기하를 어디다가 적용시켰죠? 적용시키다기보단 여기다가 산술기하를 썼죠. 그러면 a 빼기 이 더하기 a 빼기 이분의 일은 항상 뭐보다 크거나, 크거나 같다? 요 오른쪽만 생각하면 되니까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알아낸 거야. 그러면 등호 성립 조건이라는 건 크거나 같다가 아니라 아예 동일할 때 이때의 a 값은 몇이냐고 물어보는 거니까 등호 성립 조건은 어느 때 두 사, 뭐야 산술기하 정리를 적용시킨 두 놈의 식기가 서로 똑같을 때 여 크거나 같다가 그냥 오로지 같다라는 등, 등호로 바뀐다고 얘기를 했죠. 그러면은 크거나 같다라는 기호에서 등호 성립 조건이 되기 위해서는 a 빼기 이랑 a 빼기 이분의 일이 같으면 되는 거고, 그러면 역으로 이 이라는 숫자는 숫자를 둘이 똑같은 숫자니까 반씩 이를 나눠준다라고 생각해도 된다고 했죠. 그러면 그러면 a 빼기 이가 일이면 되는 거고 a가 삼이 된다면 요 등호 성립 조건이 만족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n이 삼이고요. 둘이 더하면은 답은 칠이겠네요. 이렇게 푸시면 돼요. 어, 넘어가겠습니다. 백구 번이에요. 두 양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두 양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곱한 놈의 최소값을 구하래요. 그러면은 진짜로 곱해봐요. 곱한다잉. 그러면 요렇게 곱하면 이엑스와이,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약분돼서 사 더하기 이렇게 곱하면 약분돼서 일, 그 다음 마지막으로 곱하면 엑스와이분의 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. 이 식을 정리하면 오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엑스와이분의 이라고 풀 수 있을 거야. 그러면은 이제 요 두 놈만 가지고 한번 상상해봐. 곱이 곱하면 어떻게 되겠니?
이엑스와이, 엑스와이분의 이 쓱쓱 약분돼서 사라는 숫자로 고정이 되겠지. 그리고 두 번째로 엑스와이는 양수니까 x 곱하기 y도 양수겠죠. 그럼 역수도 양수일 거고. 오케이. 둘 다 양수고 곱하면 어떤 고정된 숫자가 나와. 그러면 산술기하를 써볼 수 있다는 거야. 그러면 써봅시다. 최소값은 어떻게 되냐? 오 더하기, 지금 저는 전체 최소값을 보고 있는 거예요. 오 더하기에 요 괄호친 놈에다만 산술기하를 적어보면 이 루트 이엑스와이 곱하기 엑스와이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쓸 수 있고, 다음으로 엑스와이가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최소값은 오 더하기 이 루트 사보다 크거나 작거나 크거나 같다라고 쓸 수 있고, 루트 사는 이이기 때문에 오 더하기 사보다 크거나 같다. 결국은 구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. 뭐가? 여기 처음 전개한 이 식이. 그러면 최소값은 몇이다? 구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. 좋아요. 넘어가겠습니다. 이번엔 a가 영이 아닐 때 요거를 만족시키도록 뭘 구하라고 하네요. 그러면은 지금 주어진 두 괄호의 곱을 한번 전개해 봅시다. 그러면 a제곱 더하기 삼십이 더하기 이 더하기 a제곱분의 삼십이 이런 육십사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좀 정돈시켜주면 삼십사 더하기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육십사라고 쓸 수가 있어요. 그럼 이때 어? 이 두 항은 곱했을 때 일정한 값이 나오죠. 육십사라는 값이 나오잖아. 그러니까 산술기하를 한번 써보는 거야. 근데 산술기하가 적용되려면 두 놈의 새끼들은 모두 양수여야 된다는 조건이 있죠. 그런데 보면 a가 영이 아니래요. 그러면 a도 실수이기 때문에 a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크거나 같다고 쓸 수 있는데 a는 영이 아니니 제곱해서 영이 될 리는 없겠죠. 그쵸? 그러니 둘 다 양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마음 놓고 산술기하 let's get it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삼십사 더하기 이의 루트 a제곱 곱하기 a제곱분의 육십사 이렇게 전개하시면 되고요. 그러면 약분시킬 거 약분시키면 삼십사 더하기 이 루트 육십사 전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러면 이게 십육이 되니까 오십보다 크거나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네요. 그러면 오케이, 요거의 최소값이 오십이죠. 그럼 이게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k의 최대값은 아마 오십이지 않을까 라고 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렇게 볼 수 있지. 이 식이 항상 성립하려면 얘가 작아봤자 오십이야. 그러면 k가 십 이런 숫자로 넣, 넣어도 십이라는 숫자를 대입해도 작아봤다, 작아봤자 오십인 이 숫자는 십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다라고 주장할 수 있죠. 그렇기에 이 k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오십뿐만 아니라 오십보다 작은 숫자들도 대입할 수 있다는 거야. 그래서 K는 오십보다 작거나 같다고 볼 수 있고요. 최대값은 오십이다 라고 두시면 됩니다. 알겠죠? 좋아요. 그럼 오십일 번 볼게요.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문제인데 이렇게 지금 셋 다 양수라고 합니다. 그러면 이것도 양수, 얘도 양수, 얘도 양수겠죠. 자, 이때 최소값 구하라고 합니다. 그럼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여 세 놈에다가 산술기하 정리를 쓸 거예요. 왜? 둘 다 양수거든요. 선생님 곱했을 때, 요 두식 곱했을 때는 막 어떤 특정 숫자가 안 나오잖아요. 네, 안 나와요. 그런데 산술기하를 세 번 쓴, 쓴 다음에 그걸 한 번에 곱해버리잖아요. 여기 곱해져 있으니까 곱해야겠죠? 그러면은 이게 다 약분돼서 숫자가 두둥등장 해버립니다. 자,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요. 일단 첫 번째 괄호는 산술기하 쓰면 이 루트 이에이분의 b 이렇게 될 거고요. 두 번째 문자, 두 번째 괄호도 이분의 b분의 c로 될 거고, 세 번째 괄호도 이분의 c분의 이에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거야. 최소값이. 그럼 이것들이 다 곱해버리면 결과가 어떻게 되냐? 이를 세 번 곱하면 팔이죠. 팔 루트 이에이분의 b 곱하기 b분의 c 곱하기 c분의 이에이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고, 약분을 시도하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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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약분되죠. 그래서 최소값은 몇이다? 팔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결국 이렇게 된다는 거죠. 됐죠? 정리하기, 자, 넘어가겠습니다. 백이 번이에요. 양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다음 값의 최소값을 구하래요. 그러면 지금 여기 유리식으로 다 세 덩어리로 합쳐져 있는데 제가, 제가 쓰는 방식으로 다 뜯어볼게요. 어, 여기 a분의 blah blah blah는 a분의 이에이 더하기 a분의 b 더하기 a분의 삼씨라고 뜯을 수 있고요. a랑 이에이는 서로 같은 숫자니까 약분돼서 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. 다음으로 두 번째 분수식을 세 덩어리로 찢으면, 찍으면, 아, 찢으면, 네, b분의 a 더하기 삼 더하기 b분의 삼씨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. 마지막 오른쪽에 있는 세 항도 마찬가지로 정리하면 삼씨분의 a 더하기 삼씨분의 b 더하기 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 이렇게 나열된 아홉 개의 항을 제 임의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이 곱함, 더하면 칠이 되겠죠? 칠 더하기 a분의 b 요 항이랑 요 놈의 역수 b분의 a 더하기 b분의 a 이렇게 서로 붙이고, 다음에 두 번째로 a분의 삼씨랑 이놈의 역수 삼씨분의 a를 양옆에 붙일게요. a분의 삼씨 더하기 삼씨분의 a. 마지막으로 b분의 삼 씨랑 이놈의 역수 삼 씨분의 b, 이거를 양옆에 이렇게 순서대로 붙여서 식을 나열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놓으면은 서로 역수 관계니까 곱이 일정하겠죠. 요 놈도 보라색도 모두 곱이 일정하니까 산술기하를 각각 한 번씩 적용시켜주면은 아주 이쁘게 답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. 일단 왼쪽 같은 경우는 산술기하 적으시면 이 루트 b분의 a 곱하기 a분의 b 치면 약분돼서 이, 최소값이 이가 나오고요. 두 번째 요놈도 최소값이 이가 나오고요. 요것도 최소값이 이가 나오기에 한번 산술기하 써보세요. 이, 여기 요, 요놈, 요놈을 예를 들면 이 루트 a분의 삼 씨, C, 뭐야, 삼 씨분의 a, 그럼 약분이 다 돼가지고 일이 되고 최소값은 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요. 보라색도 똑같이 계산하시면 최소값이 이가 나옵니다. 그러면 전체 칠 더하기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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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놈의 전체 최소값은 칠 더하기 각각의 가장 작은 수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, 요놈이 전체 최소값일 거고 계산하면 십삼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거예요. 됐죠? 좋아요. 넘어가겠습니다. 백삼 번 문제입니다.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냐? 지금 이 세, 세 개의 항으로 나와 있는 유리식을 제가 여섯 개의 항으로 찢어볼게요. 저, 예를 들어 이 x분의 blah blah를 x분의 이와이 더하기 x분의 삼 제트 이렇게 찢겠다는 거죠. 그럼 요 두, 가운데 있는 식도 이와이분의 삼 제트 더하기 이와이분의 x 이런 식으로 찢을 수 있고요. 마지막은 삼 제트분의 x 더하기 삼 제트분의 이와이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럼 이 여섯 개의 항을 제 임의로 한번 순서를 바꿔볼게요. 어떻게 바꿀 거냐? x분의 이와이와 그거의 역수 이와이분의 x를 이렇게 양옆에다 이렇게 차례대로 앞에 적어주고요. 두 번째로 x분의 삼 제트랑 그거의 역수 삼 제트분의 x를 다음 순서로 이렇게 순서대로 적어볼게요. 마지막으로 이와이분의 z랑 삼 제트분의 이와이를 마지막에 이렇게 정리해서 나열해주면 이제 답이 보이시나요? 요놈 둘은 역수관계니까 곱하면 최, 어떤 특정 상수가 나오죠. 숫자가 나오죠. 그러면 산술기하를 써볼 수 있다는 거야. 왜요? 양수니까 요 여섯 개 항 모두 양수겠죠. 그리고 곱했을 때, 요 둘이 곱했을 때 어떤 특정 숫자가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산술기하 쓰시면 최소값을 추측할 수 있다는 거죠. 어떻게? 이 루트 x분의 이와이 곱하기 이와이분의 x. 그럼 약분이 다 되니까 아, 보라색의 최소값은 이다. 그 다음에 요 노란색도 곱하면 뭐야, 둘이 곱해보면 상수 나오니까 x분의 삼 제트 곱하기 삼 제트분의 x, 약분 다 돼가지고 최소값은 이고요. 상수라는 건 그냥 숫자, 숫자를 얘기하는 거예요. 이 주황색도 곱해보시면 특정 숫자가 나오니까 이와이분의 삼 제트 곱하기 삼 제트분의 이와이, 그럼 약분 다 돼가지고 최소값 이 나오잖아요. 아, 보란색, 노란색, 주황색의 식들은 최소값들이 각각 이니까 그걸 다 더한 여섯 개 항의 전체 최소값은 육이겠구나. 그래서 정답은 육이다. 이런 식으로 풀면 됩니다. 넘어갈게요. 자, 봅시다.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네요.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이 항 따로, 이 가운데 따로, 오른쪽 따로 산술기하를 써볼게요. 어차피 에이비씨 양수니까 요 분수식도 다 양수겠죠. 그럼 산술기하 쓸 수 있어. 그럼 무지성을 써보면 어, 이 루트 a분의 b, 여기는 이 루, 이 루트 b분의 c, 여기는 이 루트 c분의 a라고 적을 수 있어. 그러면 최소값은 이 보라색 세 개를 다 곱한 거나 마찬가지고 전개해보면 팔 루트 a분의 b 곱하기 b분의 c 곱하기 c분의 a라고 적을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보시면 다 약분되는 거 보이시죠? 그러면 이 전체 값의 최소값은 몇이다? 팔이다 라는 사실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됐죠? 오케이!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